네, 오늘은 상대방 속마음에 대해서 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생각하시는 상대방은 어떤 마음인지, 뭐 나에 대한 마음일 수 있고 등등에 대해서 보려고 해요. 번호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뽑아주시면 되세요. 자, 오늘은 상대방 속마음에 대해서 한번 그 사람 지금 어떤 마음인지 그런 거 좀 보려고 해요. 일 번 분들에 대한 마음이라든가 한번 상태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일 번 분들에 대한 마음이 지금 보니까 이분들은 조금 애잔해요. 애틋하고 뭔가 이 근데 상대방에 비해서 일 번 분들이 좀 강하신가 봐. 이 사람들이 쉽게 다가오거나 어, 자기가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이진 않아요. 성격적인 거에서지. 그랬을 때 일 번 분들이 다가가주는 게 좀 좋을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은 일 번 분들의 눈치를 좀 보는 듯 하거든요. 뭔가 동태를 살피거나 눈치를 좀 많이 보는 듯 해요. 내가 어, 이 사람을 생각했을 때 어려운 거야. 뭔가 내가 막 좌지우지하기에는 좀 일 번 분들이 멋대로인 성향이 있을 수 있고 이 상대방을 잘 안 받아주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일 번 분들을 되게 많이 받아줘야 되는 상황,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좀 기다리는 쪽에 가깝고 내가 뭔가 애틋한 마음이 있어도 표현하기엔 어, 일 번 분들이 안 받아주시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좀 약간 만났다 헤어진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막 못 잊은 느낌이랑 뭐 아주 많이 생각하는 듯 하거든요. 막 기다리고 있는 느낌도 들고 혼자 되게 애틋해. 일 번 분들을 생각을 하면 어, 썸을 타는 관계든 뭐든 간에 조금 그랬나 봐. 좀 안 좋게 끝났는지 뭐 이랬는지 모르겠으나 조금 기운적으로 이 사람들은 좀 슬퍼. 뭔가가 어, 기다리고 있다라는 말이 나와요. 음, 일 번 분들이 자기가 표현을 했을 때 좀 거절을 할 수 있는 상황, 상대인가 봐. 그래서 표현을 하기도 겁이 나고 갖기에는 좀 자기가 본인이 갖기에는 좀 과분한 상대라는 말이 좀 나오거든요. 본인들이 자신이 있는 게 아닌 거야. 일 번 분들 앞에 가면 조금 낮아져야 돼. 낮춰져야 되고 작아져야 되고. 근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뭐, 뭐 생각 안 하고 아, 그게 아니라 생각이 많이 나요. 그거를 감당하고도 어, 좀 만나고 싶어하는 기운이라든가 그런 애틋함이 많거든요. 왜 뭐, 음, 어떤 상황인지는 일단 모르겠으니까 제너럴이니까 이게 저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보겠는데, 아무튼 일 번 분, 일 번 분들의 상대방은 지금 일 번 분들에 대한 마음이 되게 애틋하고 기다리고 있고 연락이 오진 않을까, 내 생각은 할까? 오히려 상대분들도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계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뭔가 이 사람을 원한다 일 번 분들이 그러면은 먼저 다가가셔도 충분히 가능하신 상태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상대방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뭐 만났던 사이라든가 썸 탔던 사이라든가 서로 마음은 확인을 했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만약에 흘렀어요. 그랬을 때 음, 만약에 평생을 살면서 이 마음 한켠에 조금 일 번 분들을 생각했을 땐 좀 약간 마음이 아프다 또는 뭔가 아쉬움이 많은 상대였다라고 소-, 이분들은 기억할 수 있거든요. 뭔가 그리고 일 번 분들도 이 상대방 만났을 때 싫지 않았을 것 같아요. 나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좋았던 부분이 생각보다 많았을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 카드를 뽑으실 수도 있고, 뭔가 일 번 분들도 원하는데 무슨 장애가 있어서 왜 상대방의 마음도 이 정도가 나오는데 이걸 뽑으실 정도로 그러신지 모르겠어요. 뭔가 가리고 있는 게 있는지 막고 있는 게 있는지 상황적으로든 여의가 안 되는 건지 모르겠으나 상대방은 굉장히 좀 슬픈 수예요. 아프고 음, 오랫동안 못 잊을 수 있는 분들이고, 어, 예전에 만약에 그랬다라고 해도 지금도 이분들의 마음에는 분명히 일 번 분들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고, 지금 뭐 끝난 지가 얼마 안 됐다 아니면 아예 시작도 안 했다 그러면은 마음 한켠에는 항상 그 마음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음, 이 상대방 같은 경우는 조금 착해요. 외골수 기질이 있으신 분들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못 잊는다라는 말이 자꾸 나오기 때문에 일 번 분들이 만약에 이 상대방한테 뭔가를 다가가고 싶거나 하셨을 땐 충분히 저는 좀 다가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분들은 과분한 상대라고 생각을 해요. 일 번 분들은. 그래서 사실 다가오지도 못하고 어, 어떻게 보면은 기다렸다가 어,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걸 잡아야 되는 격밖에 안 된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 번 분들이 조금 행동으로 만약에 나서려고 하신다면 충분히 나서, 나서도 되지 않나라고 저는 보여져요. 상대방 분들은 좀 기다릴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세요. 네, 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이 번 분들 상대방 속마음, 그 사람 어떤 사람인지 어떤 마음인지 지금 보려고 하는데, 일단 어, 이분들은 조금 되게 음, 끼가 많으실 수 있거든요. 끼가 많을 수 있고 내가 가진 패가 많고 내가 욕심이 많아. 사람 욕심도 마찬가지고 이성이라고 하면 어, 어떻게 보면 바람기가 좀 다분하실 수 있어요. 아니면 바람은 안 펴도 끼가 너무 많아서 이번 분들은 이 상대방을 봤을 때 뭔가 그런 느낌을 분명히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분들은 지금 진지한 연애나 진지한 쪽의 생각이 별로 있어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번 분들이 조금 상처를 받으실 수 있어. 보기보다 이번 분들은 굉장히 조금 진지한 만남을 원할 수도 있고 진지하게 이 상대방을 바라볼 수 있는데, 어, 이거는 속에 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겉으로 많이 못 느꼈을 수도 있지만 한번 자세히 들여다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분들의 지금 상대방 분들. 왜냐하면 상대방들은 어, 끼라는 끼는 다 가지고 있을 수 있거든요. 뭐 밀당을 잘할 수 있고 뭔가 항상 이번 분들이 이 상대방이랑 보면 지고 들어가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상대방들은 그 페이스가 있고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기는 수대로 움직이고 뭐 어장관리 또한 다분히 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본인들이 아쉬워 뭔가 이번 분들을 보고 싶어 하면 음, 내가 아쉬울 때, 기대고 싶을 때, 외로울 때 등등 다 이번 분들한테 언제든지 연락을 할 수도 있고 본인들은 그런 거에 신경을 많이 안 써. 본인이 아쉬울 때 찾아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이번 분들이 이미 그 사람 수에 들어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 분들의 마음을 아는 거지. 조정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만큼 상대방은 되게 좀 강해요. 강한 상대고 어떻게 보면 이게 연애 상담으로 쳤을 때 보면 조금 만나지 말았으면 좋겠다라는 말 나갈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진지한 마음이 아니야, 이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만약에 이번 분들이 조금 도저히 안 되겠어 하고 밀쳤어요. 밀치면 이 사람들은 그냥 밀어나는 사람이야. 내가 아쉬워도 밀어나고, 밀어놨는데 내가 아쉬울 것도 없다라는 생각을 해. 왜? 또 만들면 되고 이 사람 아니어도 또 생길 수 있으니까라는 게 있어. 그러면 그랬을 때 이 사, 이번 분들은 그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계속 지는 수. 뭔가 상대방과 나와 음, 싸움을 굳이 하는 건 아닌데 뭔가 자꾸 내가 쟤한테는 안 되는 느낌이 많이 들 수 있거든요. 어, 욕심이 굉장히 상대방은 많으신 분이에요. 한 사람한테 만족을 못할 수 있고 조금 끼가 너무 다분해서 자꾸 흘리고 다녀. 그래서 이번 분들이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감당하기에는. 어, 이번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이런 느낌을 봐서는 외골수 기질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쿨한 척을 한다 그래도 진심이 섞여 있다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비해서 상대 수는 너무 강력해. 내가 걔가 밀면 내가 밀면 걔는 그냥 밀려날 것 같아. 내가 땡겨도 땡겨지지도 않아. 그, 그 수의 상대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분들이 발을 자꾸 동동 구릴 수밖에 없어요. 상대방들의 상황이나 이런 거를, 정황이나 이런 거를 자꾸 상황 흘, 흘리면서 보면서, 그러면서 굉장히 안 하던 짓도 많이 할 수 있어요. 쿨한 척을 할 수 있고, 쿨하지 않아. 근데 생각보다 이번 분들. 근데 상대방 때문에 자꾸 내가 나쁜 사람으로 바뀔 수 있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성격적인 거에 변화도 올 수 있고, 그리고 된통 당한다라는 느낌이 들릴 수, 들 수 있거든요. 충분히. 되게 상대방은 어, 지금 이성적인 느낌으로 상대방 속마음을 보는 거다 보니까 봤을 때 굉장히 남자든 여자든 다 여우 같은 끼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어, 나는 자존감이 굉장히 있을 수 있고 자신감이 만땅이야, 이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고집이 또 엄청나서 자기 생각대로 해야 되고 자기가 이렇게 좌지우지 해야 되고, 물론 연애도 끌고 가야 돼. 기대는 척 하는데 결국엔 본인 원하는 거 본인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게끔 해야 되는 성향이다 보니까 어, 이런 분들을 만나거나 만났다면 굉장히 좀 힘든 연애를 했었을 수 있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뭔가 계속 내가 어, 눈치를 볼 수 있고 어, 외로울 수 있고 상대방의 페이스에 내가 항상 맞춰야 되는 그런 거. 그렇기 때문에 그게 왜 그러냐면 상대방이 본인을 안 사랑해서라기보단 이분들은 딱히 아쉬울 게 없고 아까 말했듯이 진지한 연애를 그렇게 바라는 분들은 아니다 보니까 어, 진지했다가도 이제는 변했을 수 있어요. 마음이. 원래 진지했는데 오래 만났는데 라고 했던 분들도 분명히 계신데 이제는 마음이 변했을 수 있다라는 거. 어, 그 사람은 원래 끼가 많은 사람일 수 있고 그렇지만 본인을 만날 때 오래 연애를 했을 수도 있죠. 예를 들면 재회의 운으로 만약에 말씀을 드린다면. 그렇지만 그 사람은 원래는 그런 사람은 아닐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는 편한 상대, 편한 연애, 뭔가 바람기가 다분하던 짧은 연애, 어, 순간적으로 느끼는 매력에 끌려서 순간 불타오르는 연애를 하고 싶을 수 있다라는 거. 뭐 그런 상대를 되게 찾고 그런 상대들이 많을, 많을 수도 있어요. 어, 한 명에 만족하기에는 지금 당장으로 봤었을 땐 조금 많이 바람기가 너무 느껴지기도 하고 끼가 너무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분들은 음, 지금은 연애를 길게 하거나 뭔가 누군가한테 정착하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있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이분들 끼 많다라는 거. 그래서 이번 분들이랑 만약에 다시 잘 되거나 원래 잘 되려고 했거나 썸을 타고 계신다면 어, 이 점을 조금 알고 한번 다시 둘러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믿어볼까라는 그 마음은 조금은 접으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지한 연애를 바라보고 이 상대방들하고 했었을 땐 상처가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고 그분 위주로 하는 연애에 끌려다닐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정말 나는 가볍게 만나고 싶다, 뭐 나도 이제는 가볍게 시작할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이라면 괜찮지만 그게 아니라 뭔가 진지한 걸 바라고 그래도 안 그러지 않을까, 그리고 계속 이리저리 살피면서 그 사람 수를 읽으려고 한다든가 했을 때는 오히려 더 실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어, 짧게 연애를 하는 게 전 좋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번 분들도 마음을 조금 단단히 먹고 상대를 한번 다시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삼 번 분들 상대방 속마음 보려고 해요. 이 삼 번 분들 상대방들은 음, 조금 진지하신 분이실 것 같아요. 뭔가 어, 좀 진지하게 모든 면에서 조금 훅 들어올 수 있고 진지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자꾸 삼 번 분들이랑 음, 맞춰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 얘랑 나랑 만나면 어떨지, 얘랑 나랑 그걸 했을 때 어떨지, 대화를 하는 중에도, 밥을 먹는 중에도, 예를 들면 그냥 연락을 하는 중에도 이 사람의 삼 번 분들의 동태를 많이 살핀다. 근데 이 사람은 삼 번 분, 삼 번 분들 뿐만이 아니고 원래 연애를 할 때 조금 그 사람의 성격적으로 맞춰보는 연애를 좀 많이 혼자 상상연애인 거야. 시작 전에. 내가 얘랑 만났을 때 어떨 것 같고 저럴 것 같고 혼자 막 맞춰보고 따져보고 둘러봐요, 많이. 왜냐하면 밑지는 연애를 하기도 싫고 일단은 연애를 시작했을 때 조금 진지한 마음이 많거든요. 짧은 연애를 하려고 해서 그러는 게 아니고 오히려 진지하게 길게 만나려고, 내지는 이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에 따라서 내가 연애의 기준을 많이 세운다라는 거. 어, 눈치를 보는 편이라기보다는 본인 기준이 강하신 분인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이랬을 때 이 사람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따질 수, 따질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삼 번 분들이 봤을 때는 만만하진 않은 상대일 수 있어. 근데 이런 분들이 이런, 이런 상대방 분들이 음, 만약에 마음을 주면 많이 주는 편, 그리고 진지하게 연애를 끌고 가고 싶어 하고, 어, 만약에 만났던 사이야 삼 번 분들이랑, 그러면 이 사람은 최소 이 사람들을 정말 좀 조, 많이 좋아했을 거야, 삼 번 분들을. 아니면 뭐 썸을 탔던가, 그럼 그 순간엔 정말 많이 그랬을 거예요. 마음이 좀 진지했을 거야. 왜냐면 맞춰보고 썸을 타고 맞춰보고 연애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진지해. 근데 아닐 때는 좀 칼 같고 냉정한 부분이 있다라고 좀 보여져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만약에 이 상대방들이 어 쟤는 좀 안 그런 것 같은데 은근히 나한테 많이 맞춰주는 것 같아, 많이 맞춰줬었어 이랬으면 상대방들은 많이 사랑했다는 거야. 많이 좋아했다는 거. 왜냐하면 절대 맞춰주는 연애보다는 본인도 좀 끌고 가는 연애, 밑지는 연애는 별로 안 하려고 하거든요. 어, 썸도 연애도 다 내가 밑지고 내가 다 맞춰주고 내가 헌신적인 연애는 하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인데 삼, 사, 상대방들요. 근데 그분들이 삼 번 분들을 만날 때 뭔가 썸을 탈 때라든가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좀 많이 맞춰주고 있다, 아니면 좀 약간 헌신적이지 않은 애인 것 같은데 뭔가 내가 말했을 때 말을 잘 들어, 이랬을 땐 정말 삼 번 분들을 많이 좋아한다라고 판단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분들은 원래는 잘 안 맞춰주려고도 하고 어느 정도 맞춰주고 선이 항상 있으실 수 있어, 상대방들을. 근데 많이 맞춰준다라고 할 땐 뭐냐, 내가 진지할 때, 정말 많이 좋아할 땐 그것도 감수하고 내가 맞춰줘야지가 되는 사람들인데, 음, 만약에 헤어졌다라고 하면 이 상대방들이 조금 상처가 있었을 수 있고 뭔가 믿음, 미, 그러니까 삼 번 분들에 대한 믿음이 저버려졌거나 어, 상처나 배신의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지금 썸을 타시면 그런 마음을 들게 했을 땐 굉장히 상대방들은 냉정하게 바뀔 수 있는 분, 차갑게 바뀔 수 있는 분, 그리고 다시 연애를 재시작하기에는 그 사람은 시작 안 할 수도 있어요. 이, 이 삼, 삼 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굉장히 냉정함과 진지함과 찐사랑에 약간 이렇게 다 같이 섞여 있어요, 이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모습이 음, 근데 어쨌든 연애를 그냥 가볍게 하려고 하거나 삼 번 분들이든 상대방에 대해서 가볍게 다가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맞춰서 나랑 좀 진지하게, 내가 얘랑은 좀 진지하게 나랑 잘 맞는지를 꼼꼼히 따지는 상대, 상대방이 좀 예민하고 까탈스럽기도 하고 꼼꼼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삼 번 분들이 생각하는 그 상대방은 마음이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음, 이 사람은 항상 그런 연애를 많이 할 것 같아요. 근데 뭐 갑자기 뭐 아니거나, 근데 이 사람들이 마음을 돌렸을 때 뭔가 나하고 더 잘 맞는 상대일 수도 있어. 어쩌면 막 바람기가 다분한 건 사실 아닌데 뭔가 삼 번 분들하고 사이가 안 좋다면 눈을 충분히 돌리고도 남을 사람들. 냉정하다고 했잖아 아까 전에. 그렇기 때문에 뒤끝 없이 이 사람들은 끝내려고 해. 그리고 그걸 다시 주워 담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사랑도 쉽게 서, 쉽게 시작할 수도 있어요. 어느 정도 맞으면. 처음에 무조건 따져보고 연애를 하는 사람들, 그게 따져보는 게 그 사람의 스펙을 따진다기보다 나랑 어떤지, 그리고 이 사람은 절대 음, 밑지는 연애는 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랑 굉장히 좀 코드라든가 이런 게 좀 맞아야지만 연애를 하고, 연애를 하는 중간에도 내지는 썸을 타는 중간에도 계속 맞춰보는 사람이다. 어, 어떻게 보면 계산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 번 분들이 지금 연락을 하고 계시거나 썸을 타고 계시거나 만나는 사이이거나 만났던 사이라면, 만났던 사이라면 가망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어쩌면 냉정하시기 때문에. 근데 그런 분, 그러니까 그냥 썸이나 이런 쪽에 지금 같이 연결고리가 있으시다면 음, 상대방을 한번 잘 보세요. 그리고 이 상대방들은 믿음을 저버리거나 배신을 하거나 이런 꼴을 못 봐요, 상대방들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믿음을 많이 주셔서 진지하게 만나고 싶다면 밀당보다는 믿음과 안전을 추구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많이 보여주시는 게 뭐 연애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재회를 하거나 했을 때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삼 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사 번 분들 상대방 속마음에 대해서 보려고 해요. 지금 상대방들은 어, 뭔가 좀 지루하다, 뭔가 새로운 게 필요하고, 어, 만남에 있어서도 뭔가 좀 새로운 거, 새로운 만남, 뭔가 썸, 이런 재밌는 거 있잖아요. 재밌는 연애, 막 애틋한 연애, 짜릿한 연애, 뭐 불같은 연애, 막 처음에 막 썸 탈 때 그, 그 재밌는 그 감정, 그런 거를 굉장히 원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뭔가 <clears throat> 만약에 만나셨던 사이라면 어, 이 사람들은 새로운 연애를 갈구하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사실 사 번 분들을 생각을 많이 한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만났던 사람, 만났던 원래 있었던 그런 연인보다는 좀 새로운 연애를 갈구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내가 만났던 사람한테 눈을 많이 안 줄 수도 있어요, 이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사 번 분들이 어떻게 보면 만났던 사이라고 하면 조금 어, 승산이 조금, 왜냐하면 지금 당장에 이 사람의 마음에선 뭔가 지루하고 새로운 걸 원하기 때문에 눈을 자꾸 돌릴 수 있다라는 거. 음, 사 번 분들 같은 경우 만약에 만났던 사이라면 안전빵의 느낌인 거지 새로운 건 아니니까 이 사람들은 재회가 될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약간 제외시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지금은 새로운 상대를 찾는 듯한 느낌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사 번 분들에 대한 마음, 왜 새로운 상대라고 보면 사 번 분들의 마음도 느껴져야 되는데 딱히 지금 새로운 상대를 많이 찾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그러진 않는다. 마음을 어, 다른 사람한테 주려고 하지, 어, 사 번 분들하고 왜 이런 관계인가? 좀 그랬던 관계인가? 만났던 관계라든가 뭐 이미 썸을 한번 탔던가 그랬나? 어, 이 사람들은 굉장히 지루해요. 그리고 연애를 뭐 진지하게 못 하시는 분들은 아닌데 어느 지점 정도 연애를 하시면 좀 다른 사람이 눈에 들어올 수 있어. 자꾸 막 한눈을 판다든가 바람을 피진 않더라도 뭔가 다른 예쁜 여, 여자, 예쁜 남, 뭐 잘생긴 남자 이런 사람을 봤을 때 눈이 자꾸 가는 거야. 뭔가. 그러다 보면 뭐야? 둘이 눈이 맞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렇다고 바람까지는 아니더라도 자꾸 그런 식으로 나를, 사 번 분들을 조금 음, 불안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어, 이 사람은 어쨌든 지금 획기적인 새로운 연애라든가 짜릿한 연애를 원한다라고 보여져요. 어, 그리고 만약에 지금 사귀고 있어요. 만약에 사귀고 계시면 간수 조금 잘 하셔야 되겠어. 왜냐하면 어, 새로운 연애를 찾으려고 할 수도 있다라는 거. <clears throat> 헤어지자 말자 이런 얘기도 안 했는데, 아, 뭔가 나한테 시큰둥한 느낌, 뭔가 얘가 왠지 나한테는 이제 마음이 조금 없는 느낌 등등 볼 수 있어요. 그렇게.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만나는 연애든 안 만, 만나고 있는 여, 연애를 하고 계시던 안 하고 계시던 어, 요 분들은 만약에 계속 간수를 하시려면 주기적으로 사 번 분들이 매력 발산을 계속 해줘야 돼. <clears throat> 마음 안, 다른 데로 안 나가게 조금 해주셔야 되거든요. 음, 눈을 자꾸 돌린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좀 사 번 분들이 어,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는 사람이다. 그리고 지금은 지루한 연애보다는 새롭고 짜릿하고 뭔가 흥분되는 연애를 하고 싶어 하신다. 상대방들은 그거 알고 계시면 돼요. 만약에 사 번 분들이 그 사람의 새로운 상대다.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이 상대방들은 최선을 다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사 번 분들한테. 왜? 지금은 짜릿한 연애를 원하기 때문에, 진지함보다. 근데 만났던 사이다. 그러면은 진지함, 오래된 사이보다는 새로운 거 찾기 때문에 이 사 번 분들을 생각 많이 안 하실 수 있고, 만났던 사이, 만나고 있다 지금. 그러면 이 상대방들은 지금 눈을 돌릴 수도 있다. 관수를 조금 잘해야 된다. 얘가 뭔가 새로운 거에 눈 돌릴 수 있고 남이랑 눈을 맞으려고 은근히 약간 눈치를 줄 수 있다. 등등. 본인들이 많이 이 상대방의 마음을 못 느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관수를 항상 좀 잘 하셔야 된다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어, 사 번 분들. 관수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 상대방 분들. 음, 좀 어떻게 좀 어떻게 톡톡 튀시어, 이분들은. 음, 마음을 조금 재밌는 거 좋아하시기 때문에 질리지 않게 하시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사 번 분들.
오 번 분들 상대방 속마음 보려고 해요. 음, 이 오 번 분들에 대한 상대방들은 어, 지금 좀 원래 사람 자체가 조금 진국이었을 수 있다라고 느껴지는 게 좀 깊은 마음이 좀 느껴지거든요. 어, 뭔가 깊은 마음이 느껴져서 음, 오 번 분들이 이 사람을 생각했을 때 굉장히 아쉬운 것 같아요. 어, 이 사람이 되게 잘해줬거나, 근데 상대방들도 마찬가지야. 이 상, 이 오 번 분들을 생각하면 어, 좀 많이 깊었던 관계였는지 깊은 관계를 가려고 했었거나 썸이었다 그래도 뭔가 그 짧은 만남에서도 깊은 마음을 서로 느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상대방 같은 경우는 조금 진중한 타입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뭐 만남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고, 지금 만약에 그런 상대를 만나고 계신다면 이 상대방들은 잘해주세요. 왜냐면 사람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어, 불안하게 해줄 필요도 없고, 그거 아니어도 오 번 분들 많이 생각하시고 믿음 주려고 많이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불안하게 만드시는 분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오 번 분들을 생각하는 그 상대방의 속마음이 어, 뭔가 진, 진지하다, 진지했다, 어, 그리고 거짓이 없었다, 그리고 헌신했다, 희생했다, 이런 쪽에 있죠. 애잔한 그런 마음들. 뭐 그런 식으로 되게 진솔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뭔가 오 번 분들이랑 만났던 관계인지 모르겠는데 상대방 마음을 보는데 오 번 분들이 좀 많이 못 잊고 계신 느낌이에요. 뭔가 어, 그, 근데 상대방도 마찬가지야. 둘이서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짧았던 길었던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뭘 먹던 어딜 가던 이렇게 둘이서의 그런 추억 속에서 음, 조금 어, 못 헤어나온다. 가면 생각나고 뭐 하면 생각나고 조금 찐사랑, 되게 진지한 만남 이런 느낌 많이 들어서 그 상대방 역시도 그런 마음이거든요, 지금. 어, 근데 왜 헤어졌을까 싶네. 아니면은 뭐 지금 연애하는 상대라면 <clears throat> 그런 상대이지 않을까? 또는 <clears throat> 만약에 썸을 탄다, 지금 내가 이 사람하고 연락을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다 하시면 그 상대방들은 그런 사람이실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지금 말씀드린 희생하고 헌신하고 진지하고 진중하고 음, 깊은 만남 원하고, 그리고 가볍게 상, 오 번 분들을 보는 거 아니고 좀 진지하게 보고 결혼이라고 하면 결혼까지 생각하실 수 있는 상대의 마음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하고 만약에 헤어진다면 좀 평생 못 잊을 수 있어요. 상대방들을. 어떻게 보면 되게 좋았던 추억이 많았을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어, 그래서 이런 사람이 한 명쯤은 좀 있으면 왜 나중에 살면서 좀 좋은 추억일 수 있겠다라는 정도의 마음일 정도로 상대방은 좋은 분들이신 것 같고, 음, 만약에 만남을 이어가고 계시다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을 좀 해주고는 싶어요. 제너럴이어가지고 솔직히 어느 정도까지 맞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느끼는 그대로를 말씀드린다면 조금 좋으신 분들 만나고 계시거나 어, 지금 연락하고 계시거나 놓쳤거나 하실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조금 더 오 번 분들이 그 상대방 마음이 궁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음, 아무리 그 상대방이 냉정하고 뭐 한다 그래도 본인들은 그 사람의 진짜 마음을 아실 수도 있어요. 그 마음을 절대 못 잊으실 수 있거든요. 오 번 분들. 어, 상대방은 그런 상대가 맞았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그게 맞다면 조금 다시 잡아라, 내지는 지금 옆에 있다면 놓치지 말아라, 썸을 탄다면 진지하게 타라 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네. 제가 말하는 그런 상대가 맞다면, 어, 그렇기 때문에 오 번 분들 이 사람을 놓치거나 아니면은 놓쳤거나 뭐 지금 연애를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른다 했을 때 상대방은 굉장히 좀 저, 저는 좋게 느껴지기 때문에 오히려 오 번 분들이 상처를 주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 그랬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헤어지고 나서 되게 그리워할 수 있는 상대일 수 있다라는 거. 사무치게 그립다. 그리고 되게 걱정이 될 수도 있고, 되게 두 분이서 만나실 때 굉장히 좀 괜찮았던 것 같아. 많이 어, 진지했던 것 같고, 진지할 수 있다라는 거. 어쨌든 상대방의 마음을 봤을 때 상대방들은 그런 타입, 음, 마음적으로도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좀, 음, 잘 유지하는 관계를 했으면 좋겠는데, 뭐 이게 어디까지나 개인 리딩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더 진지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어쨌든 상대방의 기운이나 그런 걸 봤을 때 좀 좋게 느껴진다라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 말이 맞다면 노력을 하셔야 돼요. 오 번 분들이. 이거는 상대방 분들보다는 오 번 분들이 좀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여져요. 네, 오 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